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서민 딜러 김형원입니다. 사륜구동 하면 이 봉고3, 또 그 전에 봉고 프론티어 더블캡 이 PTO가 장착된 사륜구동이 가장 많이 보급되었었죠. 왜냐하면 현대 포터는 사륜구동을 만들지 않았었으니까요. 근데 지금 이제 봉고3와 함께 포터도 사륜구동을 만들고는 있습니다. 근데 더블캡은 역시 봉고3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네, 133마력 6단 미션을 장착한 2019년형, 2018년식 봉고3 더블캡 사륜구동에 PTO가 달려있는 수동 차량입니다. 사고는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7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2018년식이니까 19, 20, 21, 3년 되었는데요. 지금 현재 이제 트럭 가격이 워낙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포터 슈퍼캡 3만 킬로짜리하고 연식이 똑같지만 이 차가 더 저렴합니다. 더블 캡임에도 불구하고요. 주행거리가 좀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봉고3이기 때문이기도 한데, 제가 타보니까 엔진은 역시 똑같고 미션도 똑같기 때문에 뭐 그런 면에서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트럭을 구하고 계시고, 또 특히 농사와 관련된 업무, 뭐 이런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밖으로 빼져 있는 이 PTO 장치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PTO 장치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이 차량을 유심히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량을 자세히 살펴보시도록 하죠. 네, 차량 상태 뭐 볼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네, 광택 작업 막 끝냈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외관도 깨끗하고, 그냥 험한 현장에서 쓴 차가 아니라 이런 차는 일반적으로 자가용을 겸해서 쓴 차이기 때문에, 네, 이 더블캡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주 더러운 차가 있고, 반대로 굉장히 깨끗하게 자가용식으로 탄 차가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촬영하는 시간대가 지금 4시가 조금 넘어가지고 이렇게 그늘이 지는 자리는 그늘이 지고 그러긴 한데, 그런 자리마다 전부 다 운전 연습을 하고 있어 가지고, 제가 또 이쪽으로 쫓겨났네요. 네, 이제 차량은 복륜이 아닙니다. 뒷바퀴가 사륜이기 때문에 다 바퀴가 하나씩으로 되어 있고, 또 상대적으로 키가 좀 크죠. 네, 이 차는 뒤에 적재함 고리가 5개짜리, 단축, 장축이라고 해야 되나, 단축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되어 있어서 하중을 많이 받는 그런 무게가 많이 나갈 때는 이렇게 축이 짧은 차를 쓰시기도 합니다. 네, 그런 면에서는 이 차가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안쪽으로 이렇게 따로 동력 장치를 미션에서 빼서 돌리는 PTO 장치가 장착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은 부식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검은색 undercoating제로 바닥이랑 전부 다 undercoating을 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특히 봉고3가 적재함 부식이 포터하고 똑같이 일어난다면 봉고3는 그동안에 리콜을 안 해줬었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얘는 이제 적재함과 관련된 부분은 다 리콜을 해놨기, undercoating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조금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차량은 신차급으로 깨끗하고요. 이렇게 휠 캡이나 이런 부분도 깨끗하죠. 이렇게 휠 캡 안 빠뜨리고 쓰시는 분들도 그렇게 시골 현장에서 쓰시는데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체로 요거 어디가 하나가 이빨이 빠졌다든가 찌그러졌다든가 뭐 그럴 텐데, 네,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195R 15C인데, 네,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19년 12주에 생산된 타이어인데 이 안쪽으로 약간 이렇게 지금 실밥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앞 타이어 두 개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 타이어 두 개는 교환을 해 놓을 거고요. 뒷 타이어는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뒷 타이어는 뭐 tread가 아직 뭐 조금 남아 있긴 한데, 타이어를 4개 다 바꾸기에는 워낙 비용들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요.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앞 타이어는 저 실밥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앞 타이어는 바꿔서 껴 놓도록 하고요. 뒷 타이어는 양쪽 바퀴 모두 다 미쉐린으로 되어 있어서 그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전부 다 미쉐린인데, 잘 뭐 비용 들여서 7만 몇 킬로까지 쓰셨으니까 잘 쓰셨는데 앞 타이어 두 개는 바꿔 놓도록 하겠고요. 네, 차량의 외관 상태 이만하면 충분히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차량 실내를 함께 보시죠. 네, 실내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이 도어 트림을 보면 이게 험하게 작업한 차가 아니에요. 이런 데 보면 이 농사 지으면서 장갑 낀 손으로 만지면 여기가 이렇게 닳아지기 마련인데, 굉장히 깨끗하게 쓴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뒷부분도 도어 트림 다 깨끗하고요. 뒷좌석 윈도우 스위치 달려 있습니다. 수동으로 되어 있는 거 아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적재함 되어 있고요. 네, 반대쪽도 보시면 네, 썬팅도 이만하면 깨끗하고요. 네, 도어 트림도 깔끔합니다. 이 시트의 상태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도 야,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탔지 싶을 만큼 깨끗하게 그렇게 뒷좌석 시트, 2열 시트 잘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2채널 블랙박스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 보면 험하게 쓴 차들은 전부 다 이런 데 흙먼지들이 가득하거든요. 근데 아주 깨끗하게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그렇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런 데도 그냥 막 탄 차가 아니라는 게 이런 부분들을 보면 드러나게 되어 있고요. 솔라가드 썬팅지로 되어 있는데요. 바닥 매트도 보시면 깔끔하게 쓴 차구나. 이런데 안쪽으로 보면 네, 먼지가 어떻게 끼어 있는지 그런 거 볼 수 있는데 깨끗하고요. 네, 시트의 상태도 네, 보시는 것처럼 신차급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예, 생각보다 시트가 너무나 깨끗해 가지고 도대체 이 차는 어떤 용도로 사용됐을까 싶을 정도로 차량 시트랑 깨끗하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반대편에서 한번 보시죠. 네, 반대편도 보시면 시트는 아주 깨끗하고요. 네, 어디 이런데 라인이 찢어지거나 틀어진 자리 없고요. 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네, 블루투스 되는 오디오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페달 자리도 전체적으로 막 진흙이 많이 묻어 있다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PTO 장치는 여기에 들려 있어요. PTO 이렇게 누르면 PTO 작동하고요. 예, PTO 스위치 여기 달려 있고요. 나머지 차량 옵션은 차량에 탑승해서 알려드리는데, 보통 기본적으로 여기 그 운전석은 열선이 기본으로 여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운전석 열선이 적용되어 있는데, 여기 기어봉 바로 밑에 보시면 조그만 스위치 하나 있죠. 예, 스위치. 네, 옆에 사모님 자리에도 열선을 사제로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예, 그런 소소한 부분까지 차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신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량에 탑승을 해서 차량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네, 차량 실내 이만하면 충분히 깨끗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은 79,540km 운행을 했고요. 그리고 보시면 접이식 미러 양쪽 다 잘 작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백미러 열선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여기 운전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조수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예, 6단 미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 예, 사륜, 그 다음에 VDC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VDC.
어디서 어떻게 가려야 보일라나? 예, VDC 장착된 차량이고 USB 포트도 들어 있습니다. 리모컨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가 되는 오디오, 예, 되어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여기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차량을 굉장히 시트랑 아주 깔끔하게 탔다는 얘기는 이따가 드렸고요. 이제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예, 6단 미션인데 뭐 포터하고 크게 다를 바가 없고요. 특히 이제 수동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클러치 부분만 잘 사용하시면, 네, 그러면 이제 오래 잘 쓰실 수 있고 큰 비용 없이 할 수 있는 게 이제 수동의 장점이죠. 수동 차량의 장점인데, 이제 상대적으로 연세 있으신 분들이 이 6단 미션 같은 경우는 더 잘게 쪼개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꾸 2단 출발을 하시다 보니까, 예, 문제가 좀 되긴 하는데요. 네, 하체는 진짜 잡소리 하나도 안 올라옵니다. 네, 새 차 같은 느낌이에요, 여전히. 자, 출발해서 이렇게 나갈 때 보면 트럭은 기어비 자체가 되게 무겁게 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어떤 차들보다 훨씬 더 가볍게 나가줍니다. 왜냐하면 차가 수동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보통 대부분의 경유차들은 이제 오토로 되어 있어서 이제 원하는 만큼의 출력을 내려면 상당히 많이 들이밟아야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변속도 되고요. 클러치 별로 무겁지 않습니다. 예, 클러치도 이게 반클러치 많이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방 클러치판이 뒤어가지고 못 쓰게 되기도 하고요. 클러치 안에 들어있는 후크라고 있는데 그 후크가 이렇게 잡아당겨주는 그 스프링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걸 교환해주지 않아도 사실 삼발 디스크만 갈았는데 그걸 안 갈면 또 클러치가 무겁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차는 여전히 뭐 새 차 같은 느낌이고요. 예, 클러치 유격도 그렇게 길지 않고, 예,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는 차는 여전히, 네, 좋은 몸값을 받을 수 있을 만큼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예, 사륜구동 차량 찾으시면 이 차량 특별히, 예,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속도를 내면서도 좀 불안한 게, 예, 운전석 아래 타이어가 편마모가 좀 있어가지고 지금 실밥이 나왔어요. 그래서 속도를 내기는 좀 어렵지만 지금 핸들의 떨림이나 쏠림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예, 기어도 아주 부드럽게 잘 반응하고요. 클러치도 예, 어렵게 뭐 무겁거나 또는 클러치가 유격이 깊거나 짧거나 이렇게 특이점 없이 그렇게 작동하고 있다는 거, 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뭐 수동, 뭐 자동, 뭐 구분 없이 잘 사용할 수 있긴 한데, 이제 요즘 트럭도 오토 찾으시는 분들이 많긴 해도 여전히 수동 찾으시는 분들 계세요.
트럭도 오토 찾으시는 분들 많긴 해도 여전히 수동 찾으시는 분들 계세요.
특히 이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도리 없이 이렇게 쓰셔야 되는데, 네, 사륜 PTO까지 다 장착되어 있으니까, 네, 관심 가지신 분은 연락 주시고요.
특히 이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셔야 되는데, 사륜 PTO까지 다 장착되어 있으니까, 네, 관심 가지신 분은 연락 주시고요.
연식이 좋은 차니까요.
연식 좋은 차니까요.
연식 좋은 만큼 오래 타실 거 생각하시면 아까 적재함이랑 다, 예, 방청해 놓은 거 보셨죠?
연식 좋은 만큼 오래 타실 거 생각하시면 아까 적재함이랑 다, 방청해 놓은 거 보셨죠?
예, 그런 부분 감안하셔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부분 감안하셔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성능 점검표와 또 비용이 들어가는 표 같이 연결해서 붙여 드릴 테니까요.
제가 이제 성능 점검표와 또 비용이 들어가는 표 같이 연결해서 붙여드릴 테니까요.
네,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주 중고차 딜러, 예, 서민 딜러, 네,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중고차 딜러, 서민 딜러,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